녹음하면서 영상을 찍는 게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 모든 영상을 찍는 분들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올려봅니다. 잘 봐주세요. 삼, 이, 일, 땡!
안녕하세요. 요가 나누는 송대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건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굳은 어깨를 쉽게 풀어줄 수 있는 요가 영상이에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집에 있는 수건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수건을 저처럼 이렇게 넓게 펼쳐주세요. 그때 수건을 대각선 길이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그리고 무릎 위에 펼쳐놓으신 상태로 양손으로 수건을 잡으셨을 때 어깨 너비만큼 유지합니다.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양손으로 잡은 수건을 마시는 호흡에 하늘 위로 높이 들어 올리셨다. 내쉬는 호흡에 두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등 뒤에서 팔꿈치를 모아주시게. 이때 양쪽 어깨 끝도 뒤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반복할게요. 숨 마실 때 팔꿈치 위로 들어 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구부리셔서 등 뒤로 모아주시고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이렇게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요. 자, 수건을 위로 들어 올리고 팔꿈치 구부려서 뒤로 모을 때 저처럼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꼽을 등 쪽으로 유지합니다. 자, 허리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아래 허리가 아니라 윗등을 쓰셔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움직임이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동작의 난이도를 조금 더 높여보시는 거예요. 저희 수건을 대각선으로 잡았기 때문에 수건의 길이가 길어졌어요. 최대한 수건을 길게 쓸게요. 그래서 양손으로 수건의 끝을 잡아주시고 좌우로 팽팽하게 당기신 상태 유지합니다. 이제 그대로 수건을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숨 마실 때 두 팔 안을 위로 들어 올리고, 기억하시죠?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아랫배꼽을 등 쪽으로 당기신 상태 유지. 한숨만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최대한 펴서 두 팔을 뒤로 툭 떨구시면 어깨 힘 한번 풀고 마실 때 다시 팔꿈치 펴서 두 팔 안을 위로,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 돌아오셔서 역시 어깨 힘 한번 툭. 이게 한 번이에요. 이걸 열 번 반복할게요. 숨 마시고 위로, 내쉬는 호흡에 뒤로, 마시고 다시 두 팔 위로, 내쉬는 호흡에 돌아오시면 이제 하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어깨가 더 부드러워지시면 수건의 길이를 좁혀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섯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나서 수건을 잠시 치우고 양손 바닥을 짚습니다. 엉덩이를 으쌰 일으키셔서 무릎과 무릎 사이를 매트 너비만큼 널찍이 벌려주세요. 그리고 엄지발가락만 서로 모으신 상태. 숨 한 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만 발뒤꿈치 위로. 이제 두 손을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가셔서 가슴과 턱끝 혹은 가슴과 이마를 바닥에 내려두십니다.
코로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하나, 둘, 셋. 수건을 사용하셔서 어깨가 많이 부드러워지셨다면 가슴이 바닥에 닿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역시 이 동작이 좀 편안해지시면 조금 더 어렵게 동작을 높이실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양손 다시 바닥을 짚어서 상체를 일으키고 엉덩이를 으쌰 일으키셔서 네 발로 기어가시는 자세로 오시는 거예요. 이때 손바닥이 있던 자리에 팔꿈치를 하나하나 내려놓고 엉덩이가 무릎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무릎 위에다가 고정하신 상태로 양손 성큼성큼 한 번 더 걸어가세요. 숨 한 번 마시고 내쉴 때 아까와 동일하게 가슴, 턱끝 혹은 가슴과 이마를 바닥으로. 역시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쉴 때마다 하나, 둘, 셋. 충분히 호흡하신 후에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셔서 내쉴 때 엉덩이를 발뒤꿈치 위로. 자, 편안하게 고개를 툭 떨고 아기 자세, 발라아사나로 잠시 휴식합니다.
동작이 특별하거나 어렵진 않지만요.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불편하셨던 어깨가 훨씬 편안해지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안녕.